안녕하세요, 감비노입니다. 제가 또 피파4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한 두 번만 더 이기면은 저는 프로로 갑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컨디션 플레이어. 아, 오, 좋네요. 컨디션 다. 황희찬 선수를 박지성 선수랑 황희찬 선수를 바꿀게요. 이강인도 좋고, 근데 그냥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컨디션 좋은, 풀 컨디션, 최고의 컨디션, 풀 컨디션으로 가면은 그냥 갑시다. 교체 때 하나 바꾸죠. 누가 걸릴까요? 세미프로 1부. 어우, 좀 잘하시는 분인데. 안녕하세요. 한번 인사드릴게요. 무슨 팀이죠? 아스널인가요? 아, 유벤투스. 유벤투스네요. 오, 만만치 않았겠어요. 가봅시다.
경기 시작됩니다.
만만치 않은 상대예요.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설레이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분위기도 지금 최고조고요.
피파 개인기 좀 치네?
티에리 앙리죠. 마크맨 따돌리는 호날두. 아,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오, 나이스. 업사이드.
자, 지금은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주심도 옵사이드 판정을 내렸는데 아주 미세한 차이였어요.
아, 그렇습니다. 이 화면상으로도 구별하기 힘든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이었어요.
8번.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김신욱이 올라왔으면 다 올라온 건데.
자, 좋은 찬스예요.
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붐붐차. 자, 크로스 기회가 찾아 이런 골을 기다렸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옵사이드!
아, 이렇게 들어가네요. 대단합니다.
아, 깃발이 올라가 있었어요. 골키퍼와 맞서는 상황이었는데요.
7번 수비로 가세요.
다시 넘겨줍니다.
7번. 얘들아, 수비로 돌아가.
지단의 공간입니다. 앙리 수비수 이겨내고 올라갑니다.
봅시다.
크로스 찬스죠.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오, 잘하네. 저기서 크로스를 줄 줄이야. 8번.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8번.
좋은 패스죠?
기다리자. 갈 때까지. 오케이, 온다. 김신욱 온다.
좋은 공격 기회.
자, 연결되나요?
아니, 아. 7번, 7번.
공 잡는 호날두.
차돌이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인 호날두. 하지만 우리나라 경기장에서는 환호를 받지 못할 겁니다.
자동 수비 맡기고.
네, 조금 그런 분위기가 됐지만 여전히 세계 축구계에서 호날두의 존재감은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어디로 가려고, 어디로 가려고.
자, 바로 띄워줍니다.
어우, 나이스.
자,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네, 세트피스 찬스가 왔죠.
아, 너무 빡센 상대인데?
코너킥 처리 열렸죠? 슛!
아, 뭐야.
득점합니다. 멋진 골입니다. 골키퍼 결국은 막지 못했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아, 씨, 8번.
다시 봐도 멋진 코너킥입니다. 일단 왼쪽 구석에서 잘 찼어요. 그리고 마무리하는 이 선수의 능력도 칭찬하고 싶군요.
그렇지, 이렇게 잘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아, 잠깐만.
골키퍼 펀치. 라인 안쪽에서 지켜보려고 드리블을 열심히 했지만 수비수가 내보냅니다.
아, 젠장. 아, 너무 세. 너무 잘해, 얘들아, 얘가.
번뜩이는 움직임 카세레스.
아직 희망은 있어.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칸셀루. 자, 알렉스 산드루. 알렉스 산드루 브라질리언 풀백다운 모습입니다.
맞습니다. 공수 능력을 다 겸비한 최고의 풀백이죠.
아, 패스 좋네요.
아, 나이스.
좋은 선택입니다. 차미네이터의 태클.
8번. 아씨.
움직이는 지단.
7번.
아, 골키퍼의 높이를 한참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8번. 8번, 8번. 8번.
자, 괜찮습니다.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다 가, 다 가, 다 가. 차들도 올라가고 다 올라가.
추가 시간 3분이 주어집니다. 잡아주는 김민재.
8번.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아니, 아씨.
골키퍼 걷어냅니다.
전반전에서
8번, 8번.
자, 이제 후반전인데요.
60, 67.
전반전은 감독들이 며칠 동안 준비했다면 후반전은 딱 15분 준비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한 15분 동안 이 감독들이 전반 나타났던 중요한 포인트들 선수들에게 일목요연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죠.
아,
크로스가 오히려 인터셉트 상황이 됐습니다.
7번, 7번.
위험합니다.
8번, 8번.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아, 좋은 공격 기회!
아, 7번. 다시 들어와, 들어와.
호날두가 나타났습니다. 호날두는 슈팅, 헤딩 모든 마무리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8번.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8번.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문 앞으로 연결. 설기현.
아니, 아, 씨.
자, 코너킥 적절한 키커를 지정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골라인 아웃이죠? 네, 골킥입니다.
아니, 씨. 바꿀 준비하자, 이제.
번뜩이는 움직임 카세레스. 호날두 전개해야죠. 볼터치하는 델피에로.
제발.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아니, 어디가, 어디 차.
칸셀루.
주황 칸셀로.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8번.
아, 절묘한 힐 패스입니다. 기성용, 자, 크로스 연결.
아, 잠깐만. 아, 어디다 차.
결정적인 동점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김민재 빼고, 이천수, 김신욱 빼고, 박주영, 손흥민, 이강인, 이청용.
그렇습니다. 중요한 동점골 기회였는데요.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
오케이, 다 바꿔. 흐름을 바꿔보자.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now is number 34.
공을 넘겨받는 칸셀루입니다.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그렇지.
자, 이강인 어떤 선택을 할까요?
8번.
차범근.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아, 젠장, 씨. 7번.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알렉스 산드로인데요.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 씨. 업사이드.
훌륭한 마무리입니다.
아, 정말 놀라운 결정력입니다.
이거 업사이드 아니야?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네, 골 celebration을 하려다가 시무룩해지는군요.
업사이드지, 업사이드.
그렇습니다.
8번.
뒤에 있는 관중들도 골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요. 아쉽습니다.
박정 달려라. 차범근 달려.
차범근 공 잡습니다. 자, 이번 코너킥 잘 살리면 동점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기회가 왔어요. 집중해야죠.
박주영 골포스트 강타.
오! 아니!
아, 관중은 지금 다 일어나서 들어간 줄 알았을 텐데 수비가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수비수가 영리하네요.
네,
네, 그 제치는 상황을 인식하고 들어가서 지금 수비가 clearing을 해냈어요.
대단합니다.
7번. 아, 시간이 없어.
아, 지금 이 순간 역사에 어떻게 기록될까요? 동점골 기회를 놓칩니다.
아, 글쎄요. 지금 이 찬스 놓친 것이 경기 결과에 어떻게 작용될지 지켜봐야겠군요.
상대 동점골 기회를 최대한 저지해야 될 텐데요.
이렇게 나이스.
85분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아니, 어디다 아, 선입력, 씨.
차는 순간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아, 이 중요한 기회를 이렇게 놓치네요.
아, 이겨야 돼. 비기기라도 하자.
그렇습니다. 야, 저건 뭐 거의 이불킥감인데요.
8번, 8번, 그냥 8번으로 가.
카세레스 움직입니다.
지더라도, 씨.
자, 적절하게 연결해주고 있는 로메로, 지주, 지네딘 지단.
아, 시간 끌.
추가 시간 3분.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아니, 시간을 왜 이렇게 끌어?
페데리코 키에사,
아, 씨.
지단의 공간입니다.
아니! 아니, 시간을 왜 이렇게 끌어?
티에리 앙리. 자, 연결 깔끔하죠?
아, 씨.
네.
아, 더럽게 시간 끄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